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해버리면 이거 일 대일 된 게 아니죠? 그치? 그래서 코사인 세타로 치환을 할 때는 이게 세타의 범위가 영하고 파이 사이로 치환을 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원래 코사인으로 하는 게 정석이야. 정석풀인데 이게 코사인으로 하면 디엑스하고 디세타하고 관계식을 찾을 때 코사인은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 되잖아. 이게 마이너스가 좀 귀찮아. 그래서 보통 요거를 많이 해. 사인으로. 알겠어요? 자, 얘도 역시 루트가 있긴 한데 이번엔 제곱 더하기 제곱. 자, 여기 사실 숫자는 양수만 오면 장땡이야. 제곱이니까 상수면. 왜 x제곱이 있을 때가 문제라는 거야. 왜냐면 얘도 역시 뭐가 안 곱해져 있냐면 일 차가 안 곱해져 있단 말이야. 이러면 처리가 안 돼. 얘도 마찬가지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엑스의 형태면 되는데 그러려면 분자가 뭐가 돼야 되냐면 일 차가 와야 돼. 근데 일 차가 없어. 자, 이러면 선택의 여지가 없어. 역시 얘도 치환을 해야 되는데 역시 탄젠트 역함수를 이용하게 돼요. 그래서 탄젠트 역함수를 이용하니까 역시 일 대일 대응을 하려고 영하고 가까운 곳으로 일단 일 대일 대응으로 잘라버리고, 알겠어요? 이때 또 등호가 안 들어가는 건 당연한 거. 그거를 이제 계산을 할 거라고요. 한번 해볼게. 이거는 말로 들어도 잘 몰라. 자, 일 번의 풀이는 두 가지 형태가 가능해. 첫 번째 형태는 뭐냐면 일단 삼각치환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삼각치환을 한다면 x를 뭐로 치환하면 되겠어? 지금 a제곱 부분이 사인 거야. 그럼 a가 뭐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그럼 뭐겠어? 이 사인 세타로 치환을 하면 되겠죠. 그쵸? 그치? 자, 이렇게 치환을 했을 땐 디엑스하고 디세타하고의 관계식을 찾으라 그랬죠? 자, 미분해요. 그럼 이건 디엑스고요. 얘는 뭐 돼? 이 코사인 세타 디세타가 돼야겠죠. 그쵸? 그쵸? 자, 일단 냅두고 우리 또 치환하면 항상 뭐 해야 된다 그랬어? 구간 찾아야 된다 그랬지. 그치? 자, 구간도 찾아요. 자, x가 이랑 x가 영일 때 세타가 뭔지 찾아주는 거야. 자, x가 이라면 이니까 사인 세타가 일 되는 거 찾아야 되지. 자, 원래 사인 세타가 일 되는 건 맞지만, 많지만 세타를 원래 어디로 제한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랑 이분의 파이로 제한을 해줘야 돼. 이래야 세타를 찾을 수 있어. 안 그러면 세타를 찾지도 못해. 너무 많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세타는 뭐고 이분의 파이가 될 거고 영일 땐 뭐 영이겠죠 뭐. 그쵸? 자, 그럼 이게 바뀌는 거야. 봐봐. 구간은 영부터 이분의 파이로 바뀌고요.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사 마이너스 이거 제곱 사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죠. 맞죠? 자, 그리고 디엑스를 뭐로 바꿔야 돼? 이 코사인 세타 d세타로 바꿔야 되지.
자, 요때 보면 일단 얘는 뭐로 묶어낼 수 있고 사로 묶어낼 수 있으니까 사는 이로 꺼내면 되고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죠. 몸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뭐로 바꿀 수 있어? 어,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세타니까 원래 루트는 뭐예요? 어, 정확하게 얘기하면 절대값 코사인 세타. 근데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코사인 세타 어차피 뭐니까? 양수니까. 그럼 얘는 이 코사인 세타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럼 결국 이렇게 되는 거야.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얘네 두 개 곱한 거 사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코사인 제곱 나오면 뭐 이용해서 한다고? 반각, 그치? 자, 반각 이용하면 원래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니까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건 곱하면 되겠지 뭐. 아이고, 아이고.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적분하시면 돼요. 이는 적분하면 이 세타 코사인 이니까 이분의 일 사, 아, 마이너스, 아, 플러스. 자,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이거 파이 되고, 이분의 파이 넣으면 파이 되니까 없어지고, 영 넣으면 얘도 없고 얘도 없고, 그치? 파이 되죠? 자, 이게 삼각치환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방법. 두 번째 방법, 그래프 이용하는 방법. 자, y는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은 얘는 어떤 도형이 되는데 이거 어떤 도형이죠? 이거 일 학년 때 하긴 한 거야. 두 글자. 음. 어? 맞아, 반원! 자, 이게 반원인 이유! 양변을 제곱해주면 뭐가 되고, y제곱은 사 마이너스 x제곱의 형태가 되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니까 나름 원이긴 원이잖아. 근데 이게 원이 다 되는 게 아니라 y가 모여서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만 돼야 되거든. 루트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생겼어? 원래는 중심이 영 콤마 영이면서 반지름 이인 원을 그리는데 어디만? 영보다 큰 부분만 그려라 이거야. 자, 이걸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분을 하래요? 영부터 어디까지? 이까지만 적분하려면, 그치? 그럼 여기 아니야, 여기? 어차피 양수니까 넓이 나와야 되지. 그럼 결국 어디는 구하면 돼? 여기 사분의 넓이 구하면 되지. 또는 뭐 우리 부채꼴의 넓이 어떻게 구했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이렇게 계산했죠, 그쵸? 그쵸? 그럼 파이잖아요.
당연히 그래프를 알면 좋아. 그래프를 알면 바로 풀 수 있어. 근데 뭐 이게 꼭 다 그래프를 알 수 있을까? 봐봐. 자, 이것도 삼각치환하지만 이것도 삼각치환한다 그랬지. 야, 이거 분의 일은 뭐냐, 그럼 이거. 이거 분의 일이면 그건 뭐냐? 원을 역수하면 뭐가 될까요? 모르죠. 그렇지? 야, 이거 원, 야, 이거 그래프 역수하면 어떤 모양 돼? 이상한 모양 돼. <laughs> 완전 이상한 모양 되거든. 그쵸? 그쵸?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도형은 아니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삼각치환이 원래 기본이에요. 알겠어요? 이 삼각치환을 해줘야 얘네들을 풀 수가 있고요. 자, 이 그래프를 이용하는 건 이 그래프가 뭐가 된지, 뭐가 될지 우리가 알고 있다면 쓸 수 있어요. 어떤 특수한 도형, 이런 식으로 굉장히 특수한 도형이 된다면 쓸 수 있어. 그럼 뭘 안 해도 되니까. 아예 삼각치환 안 해도 되니까 좀 편할 수 있잖아. 그치? 그치? 당연히 단점이 있죠. 이게 무슨 도형인지 모르면 절대 못 풀죠. 그쵸? 그러니까 이거 삼각치환이 일단 기본이야. 알겠죠? 그래서 요거는 원래는 옛날에는 뭐로도 많이 나왔냐면 서술형으로도 되게 많이 나오고 역시 뭐야 수행평가로도 되게 많이 나왔던 스타일이야. 삼각치환. 근데 요게 이제 학교에 따라서 하는 학교들이 있고 안 하는 학교들이 있어. 대표적인 경우 예당 같은 경우는 잘 안 해. 능동도 잘 안 하는 편이고. 알겠어요? 근데 반송이나 뭐 나머지 고등학교, 웬만한 고등학교는 다 하긴 해요. 알겠어요? 웬만한 고등학교는 다 해. 웬만한 고등학교는 다 하는데 좀 이제 어렵게 안 가르쳐주는 학교들, 그러니까 좀 쉽게 가르쳐주는 학교들은 아예 그냥 패스해버려. 알겠어요? 어차피 수능에도 안 나오니까 굳이 할 필요 없잖아 이렇게 생각하는데 원래 하는 게 좋아. 알겠어요? 하는 게 좋아. 자, 그럼 얘는 이게 분모에 제곱 더하기 제곱이 있는 형태야. 제곱 더하기 제곱. 이건 치환적분이고 뭐가 아무것도 안 돼. 부분수도 아무것도 안 돼. 알겠어요? 자, 그럼 뭔 짓을 하냐면 x를 탄젠트 세타로 치환을 하는 거야. 알겠어요? 이게 탄젠트 세타로 치환하면 특징이 있어. 자, dx는 뭐가 되고요? 이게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로 바뀌죠. 그쵸? 자, 그리고 이때 세타는 당연히 뭐하고 뭐 사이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랑 이분의 파이 사이니까 x가 일일 때랑 x가 영일 때 역시 세타를 구할 수 있어. 자, x가 일이 되면 탄젠트 세타 일이 돼야 되니까 사분의 파이가 될 거고요. 얘는 영이겠죠, 뭐. 그쵸? 당연히 이렇게 특수각에 대해서 주로 돼요. 이게 특수각이 아니라면 계산하기가 너무 힘들거든. 자, 그럼 바꿀 수 있어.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X제곱이면 x가 탄젠트 세타잖아요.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 자, dx는 뭐로 바꿔주고? 시컨트 제곱 세타로 바꿔주면 되지. 자, 근데 요거에서 많이 보지 않았냐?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일은? 그렇지, 시컨트 제곱 세타. 어? 이거 시컨트 제곱 세타로 되면 어떻게 되겠어? 약분 되겠네. 그럼 뭐만 남아? 그냥 일만 남는 거야. 알겠어요? 일 디 세타야. 그럼 일은 적분하면 당연히 뭐예요? 세타지 뭐. 사분의 파이겠네요. 그쵸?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요게 이제 삼각치환의 대표적인 케이스야. 루트 제곱 빼기 제곱. 만약에 이게 루트가 없어. 그럼 이거 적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 루트 없으면 적분 못해요? <laughs> 루트만 없으면 바로 적분할 수 있지, 그치? 얘는 바로 적분할 수 있어요. 근데 얘는 루트가 있든 없든 어쨌든 못해. 분모에 있으면, 그치? 그치? 그래서 어떤 형태일 때 삼각치환을 쓰는지 꼭 알아야 돼. 어떤 형태일 때? 루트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일 때 일단 쓰고요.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라면 뭐로 바꾸고 a 사인 세타 또는 a 코사인 세타 이렇게 바꾸고, 보통 사인으로 많이 한다 그랬어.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이나 분모의 제곱 더하기 제곱의 형태가 있다면 뭘 한다고? 삼각치환, 탄젠트로 치환한다고. 알겠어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기억 못하면 이런 문제는 아예 손을 못 대요. 알겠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냥 치환적분 연장선이야. 자, 일 번은 딱 봐도 뭘 치환하는 게 좋아 보이네. 딱 봐도 뭐네. 오, 사인. 사인, 사인이 많이 있잖아. 코사인 하나밖에 없잖아. 하나만 있는 거를 남겨놔야 돼. 알겠어요? 하나만 있는 걸 남겨놔야 돼. 알겠어요? 그래야 치환적분이 가능해. 항상 얘는 프라임으로 처리해 줄 수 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사인을 치환해야죠. 사인 x를 t라고 치환해주면 코사인 x dx가 뭐가 바, 뭐로 되니까 dt로 되고요. 이때 t의 범위는 x가 지금 이분의 파이랑 x가 영이니까 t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일 되고 영 되죠, 그쵸? 자, 그럼 어떻게 돼? 영부터 일까지 사인을 t로 바꿨으니까 일 마이너스 t제곱 t dt 이렇게 되지, 그치? 만약에 코사인을 바꿨다면, 코사인을 치환했다면 이거는 바꿔서 하면 되긴 되는구나. <laughs> 되긴 되네. 구려. 안 바꿀래. <laughs> 어, 되긴 되네요. 음, 인정. 인정. 지금 뭐 뭔 짓 해도 다 되네 결국. 그럼 이건 바로 적분은 안 되니까 이거 설마 이거 또 치환할래? 당연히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이 상태면 이걸 통째로 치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왜냐면 이거 미분하면 일은 어차피 없어지고 이는 튀어나오고 sin x, 코사인 x 이렇게 되잖아. 그럼 왜 sin x, 코사인 x 곱해진 거를 dt로 처리할 수 있죠. 통째로 치환해도 되네. 음, 다 되네. 그쵸? 아무거나 해. <laughs> 아, 이렇게 쉬운 문제들은 아무거나 해도 다 돼. 일 넣고 영 넣은 거 필요 없고, 이거 뭐야, 사분의 일인가? 알겠어요? 알겠어요?
선생님, 화장실 좀.
근데 왜요? 내가 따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그럼 요 이 번은 어떻게 계산할까? 이 번. 일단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 엑스의 형태는 아니야, 그치? 그치? 자, 그럼 이제 선택을 해야 돼. 무엇을 치환할까? 보통 이렇게 됐으면 분모를 치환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분모를 치환하는 것보단 어차피 분모 치환해봤자 분모가 남아있다면 계산하기 좀 곤란해. 계산이 곤란하기보단 좀 짜증나겠죠? 자, 그러면 아싸리 사인 제곱이랑 그 사인 세제곱을 사인 제곱이랑 사인 x로 쪼개고 얘를 뭐로 바꾸면 되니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꿔내면 나름 약분할 수 있겠죠, 그쵸? 그럼 약분되면 어떻게 되겠어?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일 플러스 코사인 x가 없어지니까 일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남겠네. 자, 얘는 그럼 뭘 치환하겠슈?
일 마이너스 코사인.
그렇지, 요걸 치환하는 게 조금 좋아 보이죠? 그치? 자, 그래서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를 치환을 한다면 이게 sin x, dx는 뭐가 될 거고 dt가 될 거고요. 자, 이때 x가 이분의 파이랑 x가 영이니까 이제 t의 범위도 찾아낼 수 있음. x가 이분의 파이 때 코사인은 제로니까 일이 되고요. 얘는 영 집어넣으면 일이니까 t가 영이 되고요. 그쵸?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얘는 t로 바꾸고 얘는 dt로 바꾸고 이분의 일 t제곱 영, 일, 이분의 일이겠다. 알겠어요? 자, 사인 세제곱이면 어떻게 한다고? 뭘 치환한다?
사인
그렇죠. 뭐 바꾸고 나서 뭘로 치환하면 돼요? 코사인을 치환하면 된다 그랬죠. 그쵸? 그치? 코사인 x를 치환해서 계산하면 돼요. 안 해도 되겠지? 패스! 나 또 왜 이렇게 많이 넣었지? <laughs> 괜찮아. 빨리 하면 돼. 자, 분수함수에 대해서는 일단 뭐부터 확인해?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 엑스의 형태가 될 수 있는지부터 확인을 하세요. 자, 이거 분모 미분하면 뭐 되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어, 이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분자에 이만 있으면 딱이다. 그치? 자, 그러면 뭐 고민할 거 없어요. 치환적분을 해도 좋지만 치환적분 할 필요 없이 바로 갑시다. 일부터 이까지 이를 나누고 곱하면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분의 일은 냅두고 얘가 뭐 되는 거야? 엘엔이 되는 거죠. 역시 절대값이 없어도 상관은 없지만 일단 붙여놓고 봅시다. 이제 일, 이 집어넣고 일 집어넣고 빼면 돼. 이 집어넣으면 엘엔 삼, 일 집어넣으면 일, 일 넣으면 이게 엘엔인가? 그쵸? 뭐 합쳐서 써도 되고 따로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자기 마음. 알겠어요? 자, 이 번도 딱 봐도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 엑스의 형태네요. 그쵸? 그럼 바로 풀 수 있음. 패스. 얘도 마찬가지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 엑스긴 한데 왜 마이너스가 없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만 붙여놓고 또 적분하면 또 치환적분할 필요 없이 바로 계산할 수 있겠지, 그치? 자, 이렇게 바로바로 찾는 연습하셔야 돼요. 알겠죠? Yes sir. 자, 요건 넣어놓은 이유가 이 번 때문에 넣었어. 이 번. 이 번. 자, 일 번은 살짝 장난을 쳐놨네요. 이거 따로따로 계산해야 되나? 아니잖아. 자, 이거 integral 일부터 이분의 루트 삼까지 루트 삼 마이너스 x제곱 dx 더하기 integral 루트 삼부터 일까지 루트 삼 마이너스 x제곱 dx 이렇게 되니까 이거 합치면 구간은 몇부터 몇까지? 그치, 루트 삼부터 이분의 루트 삼까지 루트 삼 마이너스 x제곱 dx 맞죠? 자, 이거 계산하는 방법 두 가지라 그랬지? 첫 번째는 뭘 이용하거나 삼각치환 이용하거나 또는 뭐 해도 된다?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해도 된다. 이거 반원일 테니까. 만약에 반원의 성질을 이용한다면, 자, 원래 이렇게 생길 거고 반지름은 루트 삼일 거야. 근데 조금 뭔가 이상해. 어, 위에 게 더 작네. 위에 게 더 작다는 거는 특징이 있다. 이분의 루트 삼이면 여기죠?
그치? 자, 그럼 여기 넓이는 넓이인데 이 넓이가 그대로 나오진 않아. 왠지 알아? 어디서 어느 방향으로 적분을 했냐면 지금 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적분을 했죠. 그쵸? 자, 적분 방향의 반대라는 뜻은 마이너스라는 뜻이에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원래 이렇게 자른 거 어떻게 구하죠? 부채꼴에서 삼각형 빼면 되지 뭐. 맞죠? 대신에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려면 뭘 알아야 돼? 중심각을 알아야 되지, 그치? 중심각 구할 수 있어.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고 여기가 루트 삼이면 이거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죠? 몇 도? 또는 삼분의 파이, 그치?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부채꼴의 넓이를 이용한다면 역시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맞죠? 여기서 빼는 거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그치? 이분의 일, 밑변 이분의 루트 삼. 이거 일 대 이 대 루트 사니까 높이도 이분의 삼이겠죠? 그쵸? 이렇게 해서 하면 돼. 삼 날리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팔분의 삼 루트 삼. 알겠어요? 알겠어요? 얘는 별거 없어. 얘는 별거 없어서 그냥 대단한 거 아닌데 이것 때문에 넣는 거야. 이것 때문에. 자, 이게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엑스의 형태인가? 그렇진 않잖아. 그치? 그치? 그렇진 않으니까 바로 적분은 할 수는 없고. 그럼 보통 이제 코사인 x를 이제 뭐, 뭐 t라고 치환해서 계산을 할 텐데, 그래야 이제 sin x dx가 처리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렇게 해봤자 어떻게 되냐면 일 플러스 t제곱분의 마이너스 일 dt 이런 식으로 바뀌어. 일 플러스 t제곱이 또 나오거든? 그럼 삼각치환 또 해야 돼. 그러니까 얘는 아싸리 처음부터 코사인 x를 사인 세타로 치환을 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얘는 좀 특이한 케이스. 만약 코사인 x를 사인 세타로 치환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인 x dx는 뭐가 되고요? 코사인 세타 d세타가 되겠죠. 그쵸? 그쵸? 자, 그리고 구간도 확인을 해야죠. 구간. 자, x가 이분의 파이일 때 세타는 뭐가 되는지 확인하시고요. 얘는 제로니까 제로일 거고, x가 제로일 때 세타가 뭐가 되는지, 여기면 일이니까 이분의 파이지? 자, 그럼 integral 이분의 파이부터 제로까지 코사인 x를 사인 세타로 치환했으니까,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이게 제곱 더하기 제곱이죠? 사인이 아니라 탄젠트죠?
쏘리. 자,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자, 정신 차려, 정신. 나, 나한테 하는 얘기야. <laughs> 자, 자면 안 돼. 이게 내가 이렇게 뻘짓 하는지 안 하는지 제대로 봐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x가 이분의 파이일 때 세타는 뭐가 되고요? 얘가 영 되니까 얘는 영 될 거고, 그치? x가 이제 영일 때 얘가 일 되니까 세타는 사분의 파이가 되죠, 그쵸? 자, 그럼 이제 integral 사분의 파이부터 제로까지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x dx가 시컨트 제곱이 돼야 되니까 이거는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되긴 하는데 마이너스 d 세타가 돼야겠죠, 그쵸? 자, 얘 딱 봐도 뭐네요? 시컨트 제곱이네, 그치? 그럼 뭐 되는 거야? 바뀌는 거지? 사분의 파이부터 영까지 마이너스 d 세타. 보통 여기다 이렇게 가로를 쳐놔요, 이렇게. 알겠어요? 자, 그럼 뭐 되는 거고? 마이너스 세타 되고 영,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겠다. 알겠어? 자, 이거는 이렇게 안 하면 두 번 치환해야 돼. 이렇게 안 할 거면 어떻게? 일단 코사인 세타, 코사인 x를 뭐 t라고 치환을 해서 한번 계산하고, 그걸 이제 적분하려고 보니까 적분이 안 되네. 다시 삼각 치환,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알겠어요? 자, 치환 적분을 여러 번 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알겠어요? 알겠어요? 근데 그 여러 번 하는 것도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제대로 보면 바로바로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특이 케이스니까 기억을 해놓으면 좋을 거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문제. 지금까지는 식 주고 계산했다면 이렇게 식을 안 주고도 얼마든지 계산할 수 있다. 자, 정적분은 넓이의 값이랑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그쵸? 근데 이거는 딱 봐도 너무 보여. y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줬고요. 아이고, 속에 지랄 해놨네. 아무리 봐도 무슨 적분을 해야겠어. 이거 치환 적분 하겠냐? 부분 적분 하겠냐? 뭘 치환하겠어, 딱 봐도.
X.
이엑스제곱 마음에 안 들잖아, 그치? 이엑스제곱을 t라고 치환하지 뭐. 그러면 사엑스 디엑스는 디티가 되고요.
자, x가 p일 때랑 x가 영일 때를 확인해야겠네. 그러면 t는 뭐가 돼? 이피제곱이 될 거고 t는 뭐가 되겠어? 제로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럼 뭐 되는 거예요? 영부터 이피제곱까지 x dx가 있으니까 사분의 일 dt로 바꾸면 되고요. 에프티로 바꾸면 되겠네요. 그쵸? 자, 얘는 사분의 일 integral 영부터 이피제곱까지 에프티 dt니까 이피제곱이면 여기잖아. 그치? 그치? 자, 영부터 이피제곱까지 적분을 하면 이렇게 위에 있으면 플러스로 나오고 밑에 있으면 뭐로 나왔어? 마이너스 나왔잖아. 각각 알파 베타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거? 사분의 일 알파 마이너스 베타죠? 맞죠? 이게 다야! 겁나 쉬워! 알겠어? 겁나 개쉬워, 진짜. 알겠어요? 빠샤! 자, 그럼 부분적분. 자, 우리 부분적분을 부정적분으로 계산했었으니까 구간에 붙으면 유일한 차이가 있다면 요것만 붙여주면 돼, 요것만. 알겠어요? 아, 원래 구간을 원래 부정적분 할 때는 여기 없었잖아. 이게 없었잖아. 이거 구간 붙여주는데 붙여주는데 원래 B 집어넣고 A 집어넣은 다음 빼잖아요. 그쵸? 그것만 붙이면 끝이라고. 이게 치환적분보다 편해, 부분적분이. 왜 그렇게 써? 치환적분은 모두 바꿔야 되지만 구간도 바꿔야 돼. 구간을 꼭 바꿔야 돼. 구간을 안, 안 바꿔서 되게 많이 틀리거든. 근데 부분적분은 안 바꿔도 돼. 그냥 부분적분만 그대로 하면 돼. 알겠어요? 자, 부분적분 어떻게 하라 그랬어? 나는 적분될 함수를 기준으로 한다 그랬죠? 그치? 그치? 적분될 함수를 기준으로 하니까 지삼다로 적그정리한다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지수함수, 삼각함수, 다항함수, 로그함수 순서대로 적분될 함수를 선택을 하고 적분하시고 그대로 하고 적분하고 미분하면 된다 그랬죠. 그쵸? 거기서 이제 뭐만 붙이면 된다고? 여기 구간만 딱 붙이면 끝난다고요. 알겠어요? 그걸 하면 돼! 야, 힘드냐? 피곤하냐? 졸려 죽겠어? 야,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밤에 자기 너무 편하지 않아요? 아니야? 여기 창문만 열어놔도 그냥 시원하고 좋던데. 음, 좀 그렇긴 해. 새벽에 닫으면 되잖아. 자, 이건 딱 봐도 치환적분이야. 부분적분이야.
어, 이건 치환을 해도 소용이 없어. 전혀 소용이 없어, 그치? 그러니까 뭔 짓을 하는 거야? 부분적분을 하는 거야. 자, 지삼다로 순서대로 선택을 한다고 했으니까 뭘 선택을 하면 되고요? 삼각함수를 선택해서 자, 적분하시고, 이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코사인 삼 엑스 되죠, 그쵸? 그리고 얘 그대로 하니까 x는 그대로 냅두고, 그치? 근데 여기다 이제 뭐만 붙이면 된다고? 영부터 삼분의 파이만 붙이면 된다고. 그리고 원래 마이너스죠? integral 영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이거 적분하고 미분하고, 적분해주면 플러스, 미분하면 x는 없어지니까 코사인 삼 엑스. 자, 이걸 미리 계산하지 말고요. 이거 적분해서 같이 계산하면 편해요. 이거 적분 때리면 구분의 일 사인 구 엑스 되죠? 아, 삼 엑스, 삼 엑스 멍청아. 그치? 어차피 구간이 같단 말이야. 구간이 같으니까 이걸 계산할 때 통째로 계산하는 게 빨라요. 따로따로 계산하면 좀 짜증날 때가 되게 많아. 당연히 따로따로 계산하는 게 더 빠른 경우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같이 계산하는 게 편하긴 하더라고. 왜냐면 우리 부분적분을 이렇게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두 번 할 수도 있다 그랬잖아. 여러 번 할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 번 할 수도 있다 보니까 한 번에 계산하는 게 빨라요. 여기서 삼분의 파이 집어넣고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하면 코사인 파이 되니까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 플러스 구분의 파이. 여기 삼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사인 파이 돼서 제로. 자, 영 집어넣으면 이거 일 되고 빼기니까 플러스. 근데 얘는 어차피 없어지네요. 얘 영 집어넣으면 어차피 영. 그냥 끝났네. 구분의 파이. 그치? 알겠어요? 이딴 식이야! 이딴 식이야. 그래, 십 분 쉬고 하자.